유튜브 가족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연에 살자 청춘 이종화입니다. 서기 2018년 1월 31일 점심때입니다. 이제 배가 고파서 손님과 함께 점심을 먹으러 매운탕집에 왔는데요. 오늘은 매물을 소개해드리는 게 아니고요. 자, 맛있는 이야기 매운탕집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영동고속도로 둔내 톨게이트에서 차량으로 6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바로 300m 앞에는 웰리힐리파크 스키장 골프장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에 스키샵들이 즐비하게 지금 늘어서 있는데요. 둔내 시내에서 웰리힐리파크로 들어가는 입구 2차 선변에 자리 잡고 있는 매운탕의 진수 동강 매운탕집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 민물 매운탕 전문점이고요. 전화번호 033-344-8252. 메기 매운탕, 빠가사리 매운탕, 참게 매운탕을 전문으로 하고 있고, 점심 메뉴로는 추어 매운탕을 함께 겸하고 있습니다. 지금 식단이 좀 차려진 것 같은데요. 식단 화면을 잠깐 보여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좀 잡사보세요.
네, 잠깐만요. 여기 잠깐만요. 지금 촬영을 좀 잠깐 할게요. 예.
촬영하고 가면 그래요.
네, 지금 <laughs> 예, 여기 지금 식당이 다 차려졌고요. 오늘 제가 주문한 메뉴는 메기 매운탕이 되겠습니다. 예, 식단이 아주 깔끔하게 정갈하게 잘 차려져 있는데, 특별히 좋은 거는 강원도에서 나오는 배추전을 이제 식재료를 내놓으셨네요. 예, 입맛 돋구는 데는 아주 그만일 것 같고요. 자, 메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메기 매운탕, 잡고기 매운탕, 빠가사리 매운탕, 참게 매운탕. 대부분 다 국산을 사용하고 있고요. 다만 참게만 국내에서 나오지 않을 때 한 두 달 정도 참게만, 현재는 국산을 사용하고 있는데 참게만 일부 중국산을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추어탕, 얼근 추어탕이 또 있고요. 자, 얼끈, 후끈, 화끈, 불끈. 자, 입맛이 없을 때, 그리고 의욕이 없을 때, 매운탕과 함께 식욕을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 매운탕의 진수 동강 매운탕이고요. 전화번호 033-344-8252. 강원도 횡성군 둔내면 두원리 614번지입니다. 예, 도로명 주소로 고원로 412번 길에 6. 예, 강원도의 매운탕의 자존심 동강 매운탕에서 오늘 점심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시간 되실 때 한번 찾아주시고요. 예, 많은 응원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